아이고, 여성 호르몬이 너무 많이 나왔어. 툭하면 울어. 누구긴 누구야. 오빠 전 여친이지. 아이고, 또 울어? 꿈 아닐 때도 울더니. 왜 자꾸 울어? 응? 울지마, 울지마. <laughs> 그렇게 보고 싶었어? 알았어, 알았어. 그만 또 나 있을 때라도 안 울어야지. 어떻게 왔긴. 누가 너무 많이 울어서 진정시키려고 왔지. 염라대왕님께 부탁했어. 이 사람 나 없이는 내가 진정 안 시키면은 하루 종일 울 것 같다고. 1년 365일 내내. 그래서 진정시키고 새삼 다시 살게 하려고 한 번만 진정시키고 오고 싶다고. 그럼 순순히 올라가겠다고. 그러고 부탁드렸어. 응, 다행히 받아주셨더라. 내가 착하게 살아서 기간은 상관없으니까 악귀 되기 전까지만 오래. 그래서 오빠 빨리 진정시키고 나 올라갈래. 어딜 가긴 어딜 가. 하늘 위로 가야지. 아이고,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고 산 사람은 산 사람이에요. 산 사람은 살아야지. 아무리 사랑하는 사람이 죽었다고 그 산 사람 인생까지 망칠 순 없잖아. 오빠가 나 덕분에 사람 된 거 알아. 아는데 어쩔 수 없잖아. 난 이미 죽었고 오빤 살았고 산 사람이라도 살아야지. 그건 잘했어. 나 죽게 만든 사람 벌을 내린 건 정말 잘했어. 내가 어떻게 오빠랑 같이 있어. 내가 꿈속에 나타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오빠가 시간을 되돌릴 수도 없는 거고 그렇다고 운명을 바꿀 수도 없는 거잖아. 괜찮아? 그러게 누가 흥분하래? 으이구, 아이고, 여기가 자기 방인 줄 몰랐나 봐. <laughs> <laughs> 오빠, 나 죽어서 슬픈 거 알아. 나 장례식까지 와주고 그런 거 알아. 하지만 난 죽었어. 오빤 살았고. 아무리 내가 그립고 보고 싶어도 나 죽었어 슬픈 것 때문에 오빠가 아무것도 안 할 순 없잖아. 대학교 다니고 그래야지. 난 오빠 뒷바라지 한 거 없어. 그냥 기다렸을 뿐이지. 군대는 내가 기다리고 싶어서 기다린 거고. 오빠, 이 세상에 여자는 널리고 널렸어. 오빠가 좋은 사람인데 왜 나처럼 오빠를 위할 사람이 없다고 생각해? 그럼 안 되는 거잖아. 나 하나 죽었다고 오빠 인생 망치는 거 아니야. 알아. 너도 우리 엄마 자식이고 우리 아빠 자식이고 내 친구들 친구들이야. 우리 할머니 손녀고. 근데 내 입장은 생각 안 해봤어? 남아있는 사람들이 나 죽은 거 너무 슬퍼하지 말고 자기 인생 잘 살아주는 게 나한테 도움되는 거라고 생각 안 해봤어? 나는 편안하게 위로 가고 싶어. 편안하게 천국에서 지내고 싶다고. 근데 오빠가 이렇게 하면은 나 못해. 영란아 형님도 나 처음에 죽었을 때 네가 사랑하는 사람들 그리고 너를 사랑해주는 사람들이 다 진정되면 와라 이러셨단 말이야. 근데 유일하게 남은 사람이 오빠밖에 없어. 내 친구들 다 울었어. 나 친한 선생님들도 다 울었고.
근데 내 안녕을 빌어주었어. 모든 사람들이 다. 근데 오빠가 나 계속 붙잡고 있어. 여기 끈 보이지? 이게 오빠가 나 막고 있어. 너무 오래돼서 상처도 났구나. 여러 군데 있었던 내 상처들 보이지? 이게 내 주변 지인들이 나 가지 말라고 생각했던 거야. 가장 못 나와주는 건 엄마더라. 근데 엄마는 내가 꿈에 한번 나오고 이거 놓아주셨어. 그래서 오빠도 설득하러 온 거야. 나 놓아달라고. 오빠는 날 위한다고 생각해서 말하는 거겠지만 난 아니야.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이고 산 사람은 산 사람이야. 아무리 소중한 사람이어도 오빠는 오빠이는 살아야지. 왜 나 하나 때문에 그래? 나 하나 때문이 아니라, 그래, 바꾸자 말. 내가 죽었다고 해서, 그리고 오빠가 계속 운다고 해서 죽은 사람이 살아나진 않아. 마음 다다듬고 나 놔줘야지. 안 그래? 나 놔줘야지. 그래야지 오빠 의사 되지. 의대 가고 싶었던 사람을 내가 옆에서 계속 봤는데 나 하나 때문에 공부를 더해서 의사가 되는 게 안 돼? 그건 말이 안 돼. 그러면 안 되고. 오빠, 정신 차려. 아무리 내가 소중한 사람이어도, 아무리 오빠가 내 옆에 있다고 싶다고 해서 같이 죽을 생각하지 마. 내가 모를 것 같았어? 나 옆에서 계속 보고 있었어. 근데 오빠가 그런 생각하는 게 보여. 아, 그냥 같이 죽을걸. 우리 찡이랑 같이 죽을걸. 나 혼자 이렇게 힘들게 할 거면 나 혼자 죽을걸. 내가 대신 죽을걸. 이런 생각하는 거 보여.
근데 그게 나 더 힘들게 만들어, 오빠. 만약에 오빠가 진짜 죽었잖아? 나 그때 오빠 하나도 안 봤을 거야. 아무리 오빠 나한테 다가왔어도 난 용서 안 해. 용서 안 하고 계속 피해 다녔을 거야. 그러니까 절대 그런 생각하지 마. 그리고 살아서 다른 여자 만나서 행복한 모습을 나한테 보여줘. 그게 나한테 좋은 거야. 오빠 꿈이 가정 꾸리는 거라며. 그래서 이쁜 자식 낳아서 오순도순 살고 싶다며. 오빠 사랑해준 사람 많아. 나 하나 때문이 아니야. 오빠, 만약에 내가 오빠가 나 하나 죽은 것 때문에 같이 따라 죽어. 그리고 나 죽어서 힘들어서 계속 술만 먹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렇게 1년, 2년 보내면 내가 기쁠까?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원하는 거 이뤄서 얼굴에 웃음이 돋아야지 내가 행복한 건데 정말 그게 나를 위한 걸까? 절대 아니야. 그러니까 오빠가 나 생각해서라도 나 잊고 오빠를 위한 삶을 살면 안 될까? 오빠가 알아, 나 얼마나 사랑하는지. 나도 알아. 그래서 나도 오빠 사랑하는 거야. 근데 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했으면 좋겠어. 나 때문에 슬퍼하는 거 말고, 나 따라서 그 운명을 바꾸려고 하지도 말고. 나는 오빠가 행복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그 누구도 아닌 나 봐서라도 삶의 희망을 가져주라. 그리고 나 같은 사람 만나서 아들 하나 딸 하나 낳고 오순도순 살아줘. 그게 내 바람이야. 응? 안 될까? 안 될까? 나 봐서라도.
<laughs> 아유, 착하다. 오빠, 사랑해. 그렇게 생각해줘서 정말 고마워. 많이 슬픈 거 알고 있어. 알고 있는데 나 벗어라도 그렇게 해줘요. 알겠지? <laughs> 아유, 착하다. 잘 살 수 있지? 나쁜 생각 안 할 거지? 이거 풀어졌다. <laughs> 고마워. 말로만 안 하고 진짜로 해줘서. 오빠, 잘 살고 오빠가 행복해야지 나도 행복해. 알겠지? 너무 슬퍼하지 말고 오빠가 행복해야 돼. 알겠지? <laughs> 잠 푹 자. 난 이제 가볼게. 내가 더 오래 있으면 오빠가 슬플 것 같아. 나 이제 갈게. <laughs> 잘 있어. 너무 울지 말고 밥도 잘 챙겨 먹고 친구들도 만나고 이쁜 사랑해. 그리고 행복한 오빠 인생을 만들어. 알겠지? 그 말 왜 안 나오나 했다. 난 옆에서 계속 지켜볼게. 아무리 천국에 가 있어도 옆에서 계속 지켜볼게. 그러니 내가 옆에서 보고 있다. 그러니 잘 살아야지. 행복한 모습 보여줘야지. 자기도 행복해지지. 오빠가 평생을 나 때문에 살아왔던 것처럼 이번에도 그거 비스무리하게 생각해줘. 대신 진짜 나 때문에 행복해지지 말고 오빠 자기 자신을 위해서 행복해져. 알겠지? 오빠, 그만 울어. 나 너무 힘들어, 오빠 울면.
<laughs> 오빠, 사랑하고 나 없어도 좋은 시간 보내. 나 이제 가볼게. 나 한 5년? 5, 6년? 5, 6년 넘게 나 사랑해줘서 정말 고맙고 나 마지막까지도 계속 사랑해줘서 고마워. 이제는 진짜 가봐야 돼. 오빠 정말 사랑해. 잘 지내. 고마웠어. 내가 정말 사랑했어. 안녕. 이제 꿈에서 깨야지.